법인세법 어려운데 맨날 똑같은 얘기예요. 어렵다고 깨 꼬꾸라지면 너만 꼬꾸라지는 거다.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팔백 명이 팔백 등 안에 들기 위해서 무한 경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렇잖아. 냉정한 얘기지만 네가 지치고 힘든 건 알겠지만 팔백 등 안에 들기 위해서 지금 무한 경쟁 안에 있는 거잖아요. 안 보인다고 내가 지금 넘어져 있다고 내 상대방들도 넘어져 있는 거 아니잖아. 누군가는 도끼를 부리면서 이걸 어떻게든 알겠다고 씹어먹겠다고 막 공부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. 너도 살아남아야지. 네가 그 팔백 등 안에 못 들이라는 얘기 없잖아. 못 들이라는 법이 없잖아요. 살아남아야죠. 보이지 않아도 나의 경쟁자들은 눈을 딱 감고 생각해봐. 독사같이 막 공부하고 있는 거야. 그럼 나는 어떻게든 이거를 악착같이 나도 이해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다. 정말 냉정한 얘기지만 팔백 명만 합격해요. 무서운 얘기잖아. 팔백 명만 합격해. 근데 시험 몇 명이 봐? 못해도 팔천 명. 그럼 칠천이백 원 떨어져. 이게요. 세무직이 지금 쪽박이라서 팔천 명이죠. 예전에 팔만, 삼만 팔천 명이 시험 봤었어요. 나는 다시 그 영광을 누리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어. <laughs> 여러분이 힘들겠지만 난 모르겠고 어쨌건 지금 현재 값으로만 얘기하자면 팔천 명이 보는데 그중에 팔백 명 붙는 거니까 칠천이백 명이 떨어지는 거잖아요. 근데 삼만 팔천 명 봤을 때도요. 팔백 명 뽑아요. 그 몇 명이 떨어져? 삼만, 계산도 안 돼. 삼만 이천이백 떨어지잖아요. 뭐? 삼만 칠천이백 떨어지는 거잖아요. 이해가 될까요? 어쨌건 팔백 명 안에 들기 위해서는 나와 남은 달라야 합니다. 어렵다고 킥 쓰러져 버리면 그냥 너는 그냥 놓고 가는 거야. 근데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진 않잖아요. 내가 그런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싶지 않잖아. 버티세요. 버티고 강의 올라왔을 때 법인세는 한 번 더 듣는다고 생각하고 차분히 다시 한번 접근해서 들으시고 그래도 이해가 안 될 때 나버릴까 하지 말고 나버리면 진짜 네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. 그렇게 하지 말고 그 다음 단계를 생각해. 회계가 어느 정도 착장이 돼야 법인세가 좀 더 이해가 된다더라. 그러면 회계가 조금 더 성숙되면 될 거니까 좀 더 더 기다린다고 생각해. 회계를 좀 더 공부하고 그럼 적어도 시간을 조금 더 뒤로 생각하세요. 두 달, 한 달 후에는 내가 조금 더 낫겠지? 두 달 후에는 내가 조금 더 낫겠지? 항상 이렇게 생각해. 지금 현재 너는 네가 인정할 수 있는 너가 아닌 거야. 지금은 너를 받아들이면 넌 떨어진다. 시험에 떨어질 수밖에 없지. 이 실력 갖고 시험장에 들어가 봐. 붙겠냐고. 못 붙어. 그러니까 지금의 너의 실력이나 지금의 너의 상태를 가지고 안달복달하지 마시고 항상 미래를 생각해요. 성실하게만 네가 그 시간을 닦았을 때 한 달 뒤에 너는 지금보다 다를 거야. 또 한 달 뒤에 너는 다를 거거든요. 그러니까 미래에 지금 점점 완성돼갈 너를 생각하면서 나는 할 수 있을 거다라고 버티고 가세요. 현재 값에 자신을 절망시키거나 자신을 탓하거나 어렵다고 깍 쓰러지지 말고 한 달 뒤면 다를 거고 또 한 달 뒤면 다를 거니까 나는 분명히 진화하고 발전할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러니 회계 성실하게 꼼꼼하게 채워가시고 법인세 파트 어려워요. 누구나 어렵게 느껴요. 그런데 이 고비들을 넘어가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오케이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